뜨거운 물을 제가 조절할 수 없잖아요.
그렇죠. 그리고 혹시 보일러를 계속 올리시는 분이 누구예요?
그건 아마 요한이 있을걸?
아니 너무 더워, 너무 더워가지고 너무 더워서 잠을 못 자요.
<laughs> 그건 나 아니야. 그거 아마 요한 있을걸?
저 진짜 저
혹시 보일러 72도로 가지고 올리는 사람 누구야?
누구예요?
누구야? 나 아니야.
진짜 누구예요?
<laughs> 나 몰라.
72도 형이었잖아요.
나 68도.
형이었구나.
나 68도라니까? 72도까지 안 올렸어요.
어제 68도였어요.
아, 어제는 아니었어요.
어제 68도. 어제 정확히 기간인데 68도였는데.
<laughs>
어제 정확히 68도였어.
어제 나 아니었어요.
나 그래서 56도로 내렸어요.
어제 나 아니었어요.
56도 높은데 아니었어요?
어제 나 아니었어요. 응, 알잖아요. 그냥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아침에 일어나도 춥더라고.
그래서 올린 거예요?
<laughs> 내 말이 뭐냐면 밤에 잘 되게 덥고 아침 일어나면 또 되게 춥잖아요, 사실. 특히 씻고 나오면 엄청 춥지 않아?
원래 그래요.
어?
원래 그런 거예요.
그래서 미리 조금 보일러 좀 높게 오래야 아침 덜 춥지 않을까 싶어서.
창구가 숙소 보일러 72도로 올려놨어? 저는 60도 아래로 내려놔요, 항상. 왜냐면 제 방이 보일러가 첫 번째로 들어오는 방인가 봐요. 온도를 어떻게 해놔도 제 방은 찜질방처럼 막 이렇게 뜨거워져서. 옌안이 범인이네. 옌안이. 근데 유토는 보일러 안 건들 텐데. 우석이 아니면 옌안일 텐데. Ti amo.
디아모.
Ti amo.
72도 범인 누구예요?
야, 맞아. 나 72도, 아니, 나 어제도 집 들어왔는데 72도 돼 있었어.
보일러 나 아니야. <laughs> 나 아니야.
<laughs> 아니, 나 계속 내가, 나 알지? 나 60도 내 방 제일 더운 거 알지?
알지. 너 방 진짜.
내 방 들어오자마자, 우리가 우리 방이었잖아.
그래서 요즘 좀 부러워하더라.
너 방 추워?
아, 추운 거 아닌데, 아, 일단 씻고 나오면 너무 추워.
너무 추워?
씻고 나오면 너무 추워.
내 방은 씻고 나오면 너무 더워.
아, 그래? <laughs> 부럽다.
<laughs> 씻고 나오면 다 추워, 얘는. 그래서 72도 누구야? 잠깐만. 너 아니지?
72도 누구? 나 아니야.
나도 아니야. 나는 60도 이상으로도 안 올려.
우석이도 안 나와서 유토인가? 유토 아닐걸? 그 누구야?
아, 유토 아닌 것 같은데?
그거 누구야? <laughs> 사람이 없잖아.
아니, 얘는 우석이 아니라고 했어?
우석이 나한테 물어봤어. 72도 누구냐고.
그럼 유토네.
아, B숙소 보일러 72도? 아, 그거 YANAN이 형이에요. <laughs> 다 알고 있구나. 아니, 저 말했어요. 집 들어오자마자 뭐야 찜질방이야 이 집이라고 말했는데 그 무조건 우석이는 아니고 여원이 형도 절대 아니에요. 저도 그거 만진 적이 없고 일단 인정 안 했죠 그 형. 특히 우석이 방이랑 여원이 형 방이 제일 더워서 제 방은 괜찮아요. 괜찮지 않은데 너무 네. 아, YANAN이 형 아니래요? 아니에요. YANAN이 형이 무조건.
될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72도? 72도는 저 아닌데요? 누가 저라고 했어?
아니에요. YANAN이 형이 무조건.
72도 저 아니에요. 저 68도밖에 안 오랬어요. 에이, 누가 72도 가지고 오래요? 그래도 인간적인은 저도 사람인데 어떻게 72도까지 오를 수가 있을까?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요. 어떻게 71도까지 오를 수가 있을까? 저도 사람인데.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에요, 여러분.
특히 씻고 나오면 엄청 춥지 않아?
일단 씻고 나오면 너무 추워. 여러분, 제가 더위 참 많이 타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보일러 71도까지 오리겠어요, 여러분? 말이 안 되잖아요. 그치? 말이 안 돼. 어떻게 72도까지 오를 수가 있을까? 저도 살아야 되는데, 저도 자야 되는데, 저도 편하게 자야 되는데, 맨날 연습하는 게 힘든데, 저도 그래도 잠 좀 잘 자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72도까지 오를 수가 있을까? 아니야, 저 아니에요. 무조건 다른 사람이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일단은 유토가 아니라고 했지. 유토가 아니라고 했으면 우석이도 아닌, 제가 봤을 때는 <laughs> 때 창구야. 무조건 창구야. 무조건 여원이야. 여원이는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인데 더운 데에서 되게 잘 자요. 그래서 무조건 창구야. 다음에 창구도 위에 키면 한번 물어봐 주세요.
저는 60도 아래로 내려놔요, 항상.
저번에 같이 위에 했잖아요, 자기 창구랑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창구가 거짓말했어. 제가 당시에는 말할 수 없지만 옆에 창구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, 근데 지금 다들 저라고 생각하고 있죠. 저라고 생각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진짜 너무 억울해요. 저는 여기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72도 그 보일러 72도까지 올린 사람 저 아닙니다. 무조건 여창구! <laughs> 저 거짓말은 여러분, 저 거짓말 안 합니다. 저 나이 26살이에요. 26살 사람이 거짓말을 왜 하냐고요. 거짓말 하면 안 돼요. 엄마한테 혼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를 믿어주세요. <laughs>